깜찍하게 입질하는 게 저것도 붕어인 것 같아. 아, 붕어 앞만 봐도 이쁩니다. 지금. 네, 안녕하세요. 미미코 영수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붕어릴 낚시. 네, 오늘도 붕어릴 낚시인데요. 오늘은 어, 채비를 생미끼 채비, 생미끼 채비를 쓰지 않고, 뭐 옥수수나 이런 걸 쓰지 않고, 잉어릴 낚시 채비에 어, 떡밥, 네, 잉어 떡밥 낚시에 어, 붕어가 좋아하는 떡밥을 섞어가지고, 네, 잉어릴 낚시를 하면서, 예, 되도록이면 이제 붕어를 잡아드리는, 예, 뭐 간단합니다. 잉어밥에다가, 예, 붕어가 좋아하는, 예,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새우, 예, 뭐 새우, 옥수수 다 먹히는데, 옥수수 같은 경우는 지금 저수온이라서 지금, 예, 며칠분 먹, 먹히지가 않고, 지금 새우가루, 예, 잉어밥에다가 지금 새우가루를 듬뿍 지금 배합을 했고요. 어, 지금 시간 한 열 시입니다. 예, 시간은 열 시인데 지금 이 시간부터 뭐 할 필요는 없습니다. 낮에도 되고, 떡밥 낚시 같은, 이 떡밥, 잉어릴 떡밥 낚시 같은 경우는 뭐 낮이나 아침 뭐 상관없이, 예, 골고루 뭐 잘 되는 지역이 많기 때문에 굳이 뭐 밤을 택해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. 예, 세대 편성했고요. 긴 말 필요 없이 한번, 예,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왔어. 아유, 잉어 같아. 새우가루를 듬뿍 썼는데, 예, 그래도 잉어가 달라드네요. 어린 잉어는 꼬리가 빨개가지고 발갱이라고 합니다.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오늘 목표는 붕어기 때문에. 아, 또 잉어 같네. 아우.
네. 잉어인 줄 알았는데 간신히 월척은 될 것 같습니다. 네. 한 뼘이 이십이니까 한 월척 턱걸이. 어, 이쁘죠? 왔어. 이번엔 붕어인 것 같아. 네, 이번에도 월척은 조금 안 될 것 같아요. 한 아홉 치에서 월척 사이. 아, 새우가루를 많이 배합해가지고 처음에 잉어가 올라온 바람에 안 되나 했는데 좀 먹힙니다. 그래도. 아, 붕어 앞만 봐도 이쁩니다. 지금 영하 날씨가 이제 들어간 것 같은데, 네, 추위고 뭐고 이쁜 붕어가 오니까 다 잊어집니다. 아, 낚싯대 꺾은 게 저거 잉어다. 저거 왔어. 이거 붕어인 것 같아. 왔어. 네, 또 턱걸이인 것 같습니다. 아홉 치. 월척은 안 되겠고요. 세 마리째. 아, 그래도 오늘 잉어보다 붕어가 많이 올라서 기분 좋네요. 깜찍하게 입질하는 게 저것도 붕어인 것 같아. 음, 그치.
일곱 치급 애기 붕어네. 붕어만 올라오니까 기분이 좋습니다. 아, 네, 오늘 떡밥을 이용한 붕어릴 낚시, 네, 한 세네 시간 정도 해봤는데요. 뭐 이렇게 얼어붙습니다 지금. 예, 한 체감이 한 영하 한 삼 도, 예, 이, 삼 도는 될 것 같고요. 어, 첫 번째 잉어 외에는, 어, 붕어, 예, 월척, 월척이 좀 안 되는 턱걸이들, 예, 월척 한 마리, 조금 안 되는 턱걸이 세 마리, 예, 준치급 한 마리, 뭐 요 정도 했는데, 어, 초보분들 뭐 릴낚시만 할 줄 아시면은, 예, 스프링 채비에, 예, 잉어밥, 새우가루 듬뿍, 예, 거기다가 글루텐 한 두 봉지 해가지고, 어, 붕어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뭐 사계절 공략 어종이고 얼음이 꽁꽁 얼어도 뭐 얼음 낚시 다는 어종이기 때문에 특정 지역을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. 평소, 평상시에 뭐 붕어 낚시하는 조사님들이 계시는 곳이면은, 예, 그 옆에서, 예, 방해만 안 되게끔 어느 정도 거리를 두시고 하시면은 뭐 낮이나 밤이나, 예, 뭐 씨알 쓸만한 괜찮은 붕어들, 대낚시로 정 자신이 없다, 예, 그러시면은 뭐 손쉽게, 예, 큰 붕어들 구경할 수 있고요. 뭐 오늘 뭐 저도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예, 처, 처음에 나온 잉어 때문에 뭐 잉어가 붙을까 고민도 좀 했는데, 뭐 제가 또 붕어를 잡으니까 또 이렇게 멘트가 바뀝니다. <laughs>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자, 한 마리씩 가거라. 붕어 얼마나 이쁩니까? 이래서 대낚시도 많이 하시고, 우리나라 민물낚시 인구 중에 붕어낚시 인구가 가장 많은 게 아마 붕어가 가장 이뻐서 그럴 겁니다. 가거라. 하, 참 이쁩니다. 이뻐. 가거라. 너도 가고. 예, 저도 이만 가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추워도 이렇게 붕어 얼굴 보니까 뭐 추운 줄도 모르겠습니다.